파이팅!
화이팅!
왜? 왜 찍어요?
왜요? 그래야죠. 오늘 다문화센터 가는 날.
네. 아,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문화센터를 가요. 어우, 너무 바빠.
네. 아니, 아니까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요.
진짜요?
네. 한국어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laughs> 화이팅!
아, 파이팅! 아, 가세요. 코트 입 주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보일러 껐어요?
네.
네, 잘했어요.
껐어요. 먼저 가요. 어려워, 날씨가 추워요.
타세요.
안녕. 계속 찍어요? 지금 가족센터에 출발 갑시다.
지금 가족센터로 출발.
지금 가족센터에 출발.
공부 열심히 할 거예요?
네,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야 해요.
저거 어머니 차 같다. 야, 저 자동차 어머니 아니요?
어? 몰라요.
잘 봐요, 어머니예요?
어머니. 여기는 영광입니다. 가족센터 근처 와요.
왔어요.
여기는 남편입니다. 여보, 여보. 오늘은 수업이 12시 30분 끝나요.
네.
그래서 남편은 12시 15분 자동차로 오세요.
네, 알았습니다. 어디로 와야 돼요?
네. 가족센터에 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
가족센터 왔습니다. 도착.
Bye bye chồng nha.
공부 잘하고 오세요.
네.
좀 이따 만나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내는 이렇게 공부하러 갔습니다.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